감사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예물을 드리는 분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은 계획했던 일이 큰 탈 없이 마무리가 잘 돼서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의 표현으로서 또 예물을 드리거나 헌금을 하는 분이 있을 거고, 또는 큰 일을 겪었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지나가서 감사하다, 그래서 감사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감사를 먼저 하게 되면 감사할 일이 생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먼저 또 이렇게 감사 헌금하는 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또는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신앙 덕목이고 기본이다 생각해서 기본은 해야지 라는 마음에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감사 헌금을 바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17장에도요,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를 드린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성경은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감사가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야기를 간략히 설명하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죠. 그 마을에 들어가게 되자 그 동네에 있는 문둥병자 10명이 멀리 떨어져서 소리를 외칩니다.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은 그들의 외침에 얼굴을 돌리고 외면하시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이라. 이 당시 문둥병은 천형이라고 해서 하늘이 내린 벌로 여겼죠. 랍비들은요, 문둥병자가 낫는 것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문둥병에 걸렸다 그러면 그냥 죽을 병으로 알고 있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이라 라는 이 명령은 문둥병자에게는 실낱 같은 희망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그 도중에 자신들의 몸이 깨끗하게 되었어요. 10명 모두 치료를 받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한 자는 하나, 사마리아인 뿐이었어요. 나머지 아홉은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죠. 이 나머지 아홉은 누구일까? 이 아홉의 출신이 성경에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추론은 어렵지 않아요. 첫째, 예수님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벌어진 일이니까 이 동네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접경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10명 가운데 사마리아인 한 명만 따로 언급하고 있다는 점이 나머지는 유대인이겠다라고 하는 암묵적 대조구조를 지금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이 문둥병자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는 문둥병자에 대한 레위기 규례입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에 익숙한 사람, 즉 유대인으로 가정된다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이에요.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두 가지 결론을 아주 쉽게 내리곤 합니다. 순종합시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병이 낫습니다. 순종할 때 우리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아멘? 이제 이런 그 결론으로 쉽게 우리는 생각하게 되고, 또 하나는 뭐냐? 감사합시다. 불평불만하지 말고 감사할 때 더 큰 복을 얻게 되고 심지어 구원까지 얻게 됩니다. 감사를 생활합시다. 물론 순종, 감사, 이것은요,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신앙 덕목 중에 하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요, 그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요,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는 두 부류가 있죠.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은 아홉 유대인과 예수님께 돌아온 한 사람 사마리아인이죠.
왜 유대인은 돌아오지 않았고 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께 돌아왔을까요? 그리고 이 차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으신 걸까요? 유대인 문둥병자들은요, 문둥병, 이 병에 대해서 자신에게서 그 이유를 찾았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신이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병이 임한 것은 아닐까? 하나님에게 뭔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주어진 형벌은 아닐까? 이 같은 생각 말이죠. 저의 일방적인 예단이 아니고 성경에 드러나 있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욥을 잘 알고 있죠. 또 욥의 친구들의 얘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욥의 고난에 대해서 그의 친구들이 와서 보인 반응을 보면요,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은 욥이 참담한 이런 시련을 겪는 것을 보고 하나님에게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비위를 상하게 했기 때문에 주어진 저주요, 형벌이다, 이렇게 여겼죠. 그래서 친구들이 욥을 향해서 뭐라고 끊임없이 지적을 하고 욕을 하냐면, 이실직고 해, 이실직고. 너 하나님께 숨긴 죄 있잖아. 그거 자복해. 그걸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노를 푸시고 너의 망가진 인생 이거 회복해 주실 거야. 자, 그런데 이 욥이 그 고난에서 회복이 돼서 저주받기 이전의 풍요한 삶으로 돌아간다면 친구들은 또 어떠한 이해를 하게 될까요? 그거 봐, 그거 봐. 네가 숨은 죄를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이제 똑바로 살겠다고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아, 그래? 너 이제 정신 차렸구나. 그래, 너 예전의 삶의 상태로 돌아갈 만한 이제는 자격이 돼. 라고 해서 베풀어 주신 회복의 축복이다라고 여기겠죠. 다시 말해서 욥이 망한 것도 욥 자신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발생한 것이고, 이 욥이 저주에서 벗어난다면 그 또한 욥에게 그럴 만한 자격과 근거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보상이다라고 여겼다는 말이에요. 이와 같이 이 아홉, 이 유대인 문둥병자도 내가 이 죽을 병에 걸린 것도 나에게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걸린 것이고, 병에서 나음을 입는다면 그 또한 내 안에 병이 나을 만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주어지는 보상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이해와 생각은 비단 아홉 유대인들만의 생각일까요? 너와 나의 공통된 생각이고 해석이죠. 우리가 어디 조금만 아프고 집안에 문제만 생겨도요, 내가 새벽기도 제대로 안 나가서 그럴까? 내가 십일조 떼어먹어서 우리 집에 이런 우환이 자꾸 끊이지 않는 걸까? 내가 지난번에 기부하려고 했던 것에서 70%만 내고 30% in my pocket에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또 우리에게 큰 일을 당하지 않고 모든 일이 내 계획과 생각대로 되면 그럼 그렇지. 내가 주일 성수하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나에게 그만한 상급을 허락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유대인도 이제 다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 틀 속에서 자신의 병을 바라보고 그 병에서 고침받음도 이제 그와 같은 사고 체계 속에서 이해를 하는 거죠. 문둥병이 낫고 나면 이 유대인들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하죠. 레위기 14장의 규례에 따라서 제사장에게 가서 예물을 드리고 정결 예식을 행하는 것이죠. 그러니 유대인 아홉에게 예수님께 돌아가서 감사드린다고 하는 개념은 그들의 사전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내가 인간적인 신세를 지기는 졌지만 굳이 다시 돌아가서 엎드려 감사까지 해야 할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이 유대인 아홉의 판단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아홉은 불신자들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나름 신자일까요? 이 점을 잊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사마리아인은 왜 돌아왔을까요?
분명한 것은요, 내가 이렇게 가서 예수님에게 사례를 하게 되면은 칭찬받고 구원도 얻겠지, 이런 구원 계산, 구원 전략으로 갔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제사장에게 자신의 몸을 보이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몸이 깨끗해진 것을 발견하고 그 고침에 따르는 자신의 어떠한 열심이나 행동이 거기에 가미되지 않았다는 것을 순간 깨달았겠죠. 내 병이 낫네. 내가 이렇게 할 만한 나에게서 어떤 근거가 없는데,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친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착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의로운 삶을 산 것도 아니고, 나 문둥병자로서 그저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인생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살았는데, 아니 내 몸이 이렇게 나았어? 내가 뭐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나았단 말이야? 그런데도 병이 나았으니까 자신에게서는 이 병이 나았다는 것을 설명할 근거가 없는 거죠. 고침받을 만한 행위를 하지 않았음에도 병이 나았다면 그건 전적으로 불쌍히 여김을 받은 까닭이고, 그렇다면 불쌍히 여겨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 덕분에 깨끗함을 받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것은 그에게는 하등 이상할 일이 아닙니다. 이 고침받은 사마리아인이요, 예수께 돌아와서 엎드려 사례했다, 이렇게 개역 한글은 번역을 했잖아요. 뭘 가지고 와서 무슨 사례를 했다는 말일까요? 감사 예물을 바치거나 인간적인 예를 갖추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 사용된 단어 사례하다는요, 감사를 표현하다, 은혜를 말하다입니다. 그러니까 병 나을 만한 근거가 자신에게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불쌍히 여김을 받아 값없이 주어진 선물입니다 라는 고백으로서의 사례, 감사의 표현인 것이죠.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은요, 자신의 깨끗해진 몸을 보면서 은혜의 근원을 바라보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구절이, 말씀이 17장 19절 말씀이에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도 오해하면 안 돼요. 사마리아인 너의 이 믿음이 정말 대단하기 때문에 그 믿음이 원인이 되어 구원이라고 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하면 성경의 흐름과 맥락에서 벗어난 것이 됩니다. 이 말씀 뭐냐면 자신에게서 의로움이나 공로, 자격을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 없는데 이 죽을 병, 문둥병이 나은 것은 신적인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은혜를 말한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교회나 기도원 등에서 치료 사역, 신유 집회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몸도 아프고 마음도 병이 들어서 고통하는 사람들이 많이 참석을 합니다. 기도를 받고 이 병의 고통에서 나음을 입었다, 이렇게 간증하는 사람들을 간혹 보게도 되죠. 이 병의 고통에서 해방되었으니까 참 다행스러운 일이고 축하할 일입니다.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하는 그런 질병을 기도를 통해서 고침받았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어요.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 아, 그가 나은 것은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했으면 응답을 받았을까? 그가 얼마나 정성껏 하나님을 섬겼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신 걸까? 그가 얼마나 순전한 마음으로 일심으로 간절히 빌었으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요, 겉으로는 감사하는 것 같지만 그것은 내게 그러한 응답과 복을 받을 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아홉 유대인의 마음과 비슷한 거죠. 하지만 사마리아인 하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불쌍히 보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바로 이것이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이고요, 구원에 합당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말한 사마리아인 하나, 열의 하나네요. 10의 하나네요. 11조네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사마리아인이 돌아와서 고백한 그 감사, 그 감사의 고백이 정말 우리 교회 안에 또 한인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풍성히 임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